네, JLwatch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시티즌 시계고요. 모델명은 씨비 공이오공 다시 팔십사 이 모델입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청판 모델도 리뷰를 해드렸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검판 모델 같은 경우는 가장 먼저 봤을 때 느껴지는 느낌은 어, 시티즌이 가장 시티즌다운 시계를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요즘 워낙 그 드레스워치보다는 이제 다이버워치, 오토매틱 시계에 좀 편중이 되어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 전혀 구애받지 않은 것 같고요. 어, 라-, 어, 시티즌에서 제일 잘 만들어주는 라디오 컨트롤 무브에 드레스워치를 만들어줘서 그냥 뭐 수요보다는 그냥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걸 하지 않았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좀 괜찮은 평가를 주고 싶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검판 모델이라 청판보다는 훨씬 더 좀 차가운 그런 느낌도 들고요. 이 sunray 다이얼로 되게 깔끔한 느낌도 좀 많이 났던 그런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인덱스 바 형태나 핸즈의 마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양호했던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스펙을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시계가 좀 케이스 사이즈가 큽니다. 그래서 사십삼 밀리미터 드레스워치의 그 두께가 구 점 구 밀리미터인 걸 볼 수가 있는데 사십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시계가 큰데도, 어, 전체적으로 막 비어져 있는 느낌이 들지 않거든요. 에이치 일사오 무브를 썼기 때문에 chrono가 없어서 좀 비어져 있게 볼 수도 있지만 이 인덱스 바 형태의 길이의 비율 같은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sunray 다이얼에 이제 이 다이얼이 밋밋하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이쪽에 이제 그 인덱스 바가 끝나는 부분에 어, 한 단계 내려가는 느낌으로 이제 다이얼을 표현해 줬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부분도 그렇고 신호 수신 부분이 이제 적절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계가 사십삼 밀리미터지만 그렇게 비어 있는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베젤 컬러도 광택 없이 뽑아내서, 음, 유광으로 있는 것보다 무광으로 해준 걸 더 잘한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요. 그리고 원래 이제 버튼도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그냥, 어, 툴 같은 걸로 뾰족한 걸로 누르게 만들어줘서 되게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느낌이 좀 많이 나는 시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파이어 글라스를 채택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power reserve 같은 경우는, 어, 그냥 빛이 없는 곳에서 육, 어, 풀로 충전했을 때 육 개월 정도니까, 어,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ug to lug는 사십팔 밀리미터니까요. 어, 사십삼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에 비해서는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어, 보기에도 케이스 크기에 비해서는 lug to lug가 좀 짧은 편이죠.
그리고 내려가면서 이제 bracelet이 얇아지는데 이것도 좀 투박한 느낌을 많이 없애주기 위해서 써준 것 같아요. 그럴 거면 차라리 케이스 사이즈를 좀 줄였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쉬운 것 같고요. 그리고 버튼 clasp도 이거는 좀 아쉽네요. 예, 이렇게 좀 두꺼운 소재 써줬어야 되는데 철판으로 해준 건 좀 많이 아쉽네요. 그리고 러그 쪽도 사실 이 정도 느낌의 드레스워치면 러그를 좀 더 세밀하게 어, 틈 전혀 없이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음, 뭐 그렇다고 많은 건 아니지만 약간의 틈은 존재하네요. 그래서 십칠 센티미터 손목에 찼을 때 이 정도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lug to lug는 겨우 손목에 들어오는 정도의 느낌일 것 같네요. 그래서 툴로 안쪽을 눌러야 뭔가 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걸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용두를 한 칸 빼면 지금 예, 베이징 쪽에 시간이 맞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도쿄로 맞추면 이렇게 시바늘이 한 시간 움직여서 시간이 세팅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분바늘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는데 에이치 일사오 무브 같은 경우는 시바늘이랑 분바늘이 따로 놀기 때문에 이런 거에 있어서 반응 속도가 좀 빠른 편이고요. 그리고 기준점 세팅할 때도 일반 에이치 팔십 무브를 쓰면 이제 분바늘이 위주로 돌아가서 맞추는 게 굉장히 느린데 이거는 이제 반응 속도가 좀 더 빠르다는 게 장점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두께는 구 점 구 밀리미터라서 어, 라디오 컨트롤 무브 치고는 되게 얇은 걸 볼 수가 있고요. 버튼 같은 경우도 좀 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어, 케이스랑 일체 느낌으로 만들어 줬으면 어, 강제 수신을 받거나 그럴 때 좀 좋았을 텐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움으로 남네요. 수신을 좀 잘 받으시려면 어, 건물 안에 있을 때 이제 창가 쪽에 놔두시는 게 좋고요. 보통 라디오 컨트롤은 새벽 두 시에 이제 자동 수신을 받게 되니까, 어, 그때 이제 창가 쪽에 있으면 좀 더 수신율이 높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티즌, 어, 드레스워치, 어, 이천이십일 년 제품을, 어, 리뷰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